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딸려온다 하트, 불타버리면 그 히트, 세계다 혈액의 비트, 선라이트 옐로우 오바 스톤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하늘섬의 비밀, 이제 이게 이름 뭐더라, 엘리아가 시험을 졌었죠. 그리고 이제 이 책을 얻었는데 아직 안 읽었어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완전히 얼음으로 둘러싸인 이 얼음 동굴은 춥지도 따뜻하지도 않다. 얼음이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차갑지 않은 얼음이며 투명하지도 않다. 엘리아의 관리하에 얼음 동굴은 유지되고 있으며 그 존재는 아네스마저도 모르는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다. 그렇게 이 얼음 동굴이 어디에 이어져 있는지 아무도 모른다. 다음 페이지. 엘리아만이 얼음 동굴의 모든 것을 알고 있을 뿐이다. 엘리아만이 이 얼음 동굴의 모든 것을 알고 있을 뿐이다. 근데 이건 뭘 해야 되지? 지금 여기 막혀있고 여기도 막혀있고 여기가 유일하게 뚫리는 데여가지고 갈 수 있는 길이 여기밖에 없군. 여기 힌트가 있지 않을까요? 아무도 그렇겠지. 중앙에 힌트가 있으니. 빛이 진실을 말할 때 어둠이 거짓을 말한다. 뭔가 빛과 어둠이 켜진 것과 꺼진 것인 건 알겠는데, 진실과 거짓이라. 빛이 진실을 말할 때 어둠이 거짓을 말한다. 이게 빛이고 이게 어둠이니까 얘가 이게 진실이야. 그래서 여기 빛, 여기 어둠. 근데 어둠은 거짓을 말한다 했으니까 여기 빛이니까 이걸 어둠, 이거는 빛, 이렇게 하는 거 아닐까? 아니 말 거지 마. 한번 해보자. 아까 여기 빛, 진실, 거짓. 어디가? 어디가 열린 거지? 어디가 열렸지? 두 번째는 어디서? 이건 아닌데.
아, 됐다. <clears throat> 이런, 맞추긴 했는데 아무래도 끝이 아니었나 보네. 아, 아니었나 본데? 문이 하나 더 있는 게 이상하긴 했어요. 아마 다른 힌트라도 주겠지. 그들은 한 곳만을 말하고 있지 않다. 하, 이건 또 뭐라는 거야. 감이 안 잡히네. 혹시 처음 힌트와 관련되어 있지 않을까? 아, 그럴 수도 있겠어. 어? 어? 근데 그렇게 치면은 이 둘 다 진실인데? 이분이 이쪽에다 대입해야 되나? 여기가 어두우니까 4개 다 키면 되려나? 이게 지금 켜진 거. 그러면 이거랑 어? 어? 내 추리 저게 아니었긴 한데 어쨌든 깼다. 좋았어. <laughs> 어쨌든 깼다. 어, 두 번째는 어려웠어. 아, 정말 어렵군. 설마 처음과 두 번째 불빛을 함께 봐야 할 줄이야. 그런 거였어? 첫 번째 불빛들이 바뀌어 있는 걸 보고 알아차렸다만. 아무튼 풀어냈으니 다행이네요. 역시 보통 퍼즐로는 막을 수 없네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다음 시험은 어떤 거죠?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맞는 당기면 됩니다. 맞는 레버를 당기면 됩니다. 이건가? 또 퍼즐인가? 아, 또 퍼즐이야. 아니, 2시간 동안 플레이를 했더니 영상 업로드할 동안 그냥 기다리고 있었을 뿐인데 말이야. 이번엔 스위치가 맞네. 앞에 뭔가 적혀있어. 앞에 뭔가 적혀있어. 마주보는 두 벽이 일치하다면 밝혀라. 마주보는 두 벽?
저기 탑에 노란 벽과 검은 벽을 말하는 게 아닐까? 확실히 저 벽만 다르긴 하네. 아무래도 저걸 보고 푸는 게 맞는 것 같아. 한번 해보자. 마주보는 두 벽, 얘네 둘은 다르고, 이거는 금? 뭐야 이거? 아, 이거 석탄인가? 금, 금금 달라. 금금, 금금. 잠깐. 자세히 확인해야 돼. 그러면 여기는 금, 금, 인데 지금 얘가 안쪽에 금색이니까 안 되고, 그 맞는 게 또 어디야? 아, 맞는 거 땡겼고, 어? 된 거 같은데? 뭐지? 금, 다른데? 뭐라고 돼 있었더라? 두 벽이 일치하다면 밝혀라. 근데 얘 금블럭 때문에 이쪽은 일치할 수가 없는데, 그리고 이쪽도 금, 금, 금 해가지고 일치할 수가 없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아, 안쪽에 있는 것 때문에 안 되고, 이건 내용물이 달라서 안 되고, 이것도 안 되고, 여기도 안 되고, 그럼 여기 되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아닌가 보네.
마주하는 벽이 일치하다면 밝혀라. 얘네 두 부분이 일치하긴 하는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 일치하면 당겨라. 그래서 일치하는 것들을 당깁니다. 요거랑 저거 일치하고. 아하. 아유, 이거 퍼즐 풀다 이거 하다가 시간 다 가겠다. 아, 이미 시간 다 갔나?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 여기서 여기는 금, 그래서 안 되는데 여기 금, 여기 금, 안 되기도 막. 근데 얘가 금, 얘가 되겠다. 집에서 봐야겠다. 마주보는 두 벽이 일치하다면 당겨. 두 벽이 일치하다면. 그래서 여기를 당겼어. 확실히 어렵네. 두 번째 시험이라 그런가?
아, 대체 뭘 당겨야 되는 거야? 아우, 이거 시간 다 가겠다. 제발, 제발 뭔가 밝혀지기를. 아직도 잘 모르겠단 말이야. 마주보는 두 벽이 일치하다면 밝혀라. 아, 노란 벽과. 어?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아, 아닌가? 어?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저거 일치하고 이거랑 이거 일치하고 그럼 여기 땡겨. 이거랑 저거 일치하지 않지. 그러면 땡기지 마. 이거는 이거랑 이거 맞아. 땡겨. 이거 이거랑 이거 안 맞아. 어, 열렸다. 됐다. 와, 드디어. 아, 퍼즐로는 막기 힘들군요. 다음 시험입니다. 틈 사이를 넘어 끝에 도달하세요. 이거 떨어지면 아마도 하하하. 근데 떨어지면 죽는 거겠지. 이런 말 한 건가? 또 거리가 그렇게 넓진 않은데 얼음이라 미끄러워. 루나, 괜찮겠어? 나는 괜찮아. 내 걱정을 안 해주며. 으.
혹시 모르니까 시프트를 누르면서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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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앞으로 두 번 정도만 더 안전하게, 안전. 으어, 도착이다. 무사해서 다행이에요. 이제 와서 걱정은. 시험 3개를 통과했으니 이제 무슨 소리입니까? 어? 어? 약속이랑 다르잖아. 제가 언제 약속을 지킨다고 말했죠? 우리 속인 건가? 다리를 끌 때부터 이미 당신들은 얼음 동굴에 갇힌 겁니다. 처음부터 당신들을 내버려둘 생각은 없었어요. 그래, 아니, 그래, 시험이라면 다리를 끌 필요는 없었어. 조금 더 빨리 눈치챘어야 했는데. 이제야 말이 통하는군요. 우리 어떻게 할 생각이지? 그냥 가두는 겁니다. 하늘섬의 방해물이니까. 한번 발버둥 쳐보세요. 저 큰 꽃이 당신들을 도와줄지 그건 모르는 일이지요. 엘리야! 사라졌어. 이런, 여기까지 와서 일이 이렇게 꼬이다니. 오늘은 여기까지. 네, 저장 용량이 이제 다 꽉 찰 것 같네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